따라가 보면 경기도.
그 근대문학의 시점에 대해서는 각 학자들이나 뭐 연구자들에 대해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요즘 뭐 최근에는 근대 그 개항기라고 해서요. 1894년 그 갑오개혁, 갑오농민 운동이 일어났을 때부터 그 다음에 저희 문학관에서는 1948년 이제 분단이 고착화되기까지 해방기라고 하거든요. 그때까지의 역사를 저희 한국 근대문학의 역사로 보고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한국근대문학관에서 전시하고 있는 자료는 약 지금 139점을 전시하고 있고요. 지금 100점이 지금 그 초판본이나 이렇게 귀중 자료를 지금 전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선 그 한국 근대문학이 어떻게 발생을 했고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이 상설 전시실을 쭉 돌아보면서 자연스럽게 이 자료와 이야기를 접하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하나하나 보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 역사와 문화를 느끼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소설 애니메이션이 되다라는 전시입니다. 그래서 근대문학, 뭐 근대문학이라고 하면 좀 딱딱하고 좀 재미없다고 아이들이 느끼기가 쉽잖아요.
그걸 조금 더 좀 친근하고 좀 재미있고 편안하게 가족끼리 함께 즐기면서 볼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좀 저희가 기획 단계에서 많이 고민을 했고요. 저희 연필로 명상하기라고 애니메이션 스튜디오가 있어요. 거기서 매년 한국 단편문학을 갖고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는데요. 거기서 제작했던 5편의 단편문학 그 제작 과정이랑 원화를 지금 기획전시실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2013년도에 지금 한국근대문학관이 개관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내년이면 딱 5주년이 되는데요. 그동안 이제 시민들이랑 좀 친근하게 만나기 위해서 다양한 지금 강좌 프로그램이랑 청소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내년부터는 좀 저희 소장하고 있는 자료를 좀 더 이제 좀 서비스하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좋은 기획전시로 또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